자, 오늘 시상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상입니다. 동상에는요 10만 원 상당의 도자기와 도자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상 받으실 분 박영희 씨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미련 때문에 박영희 씨.
네, 어서 오세요. 어디 계세요? 오, 떨려서. 네, 지금 올라오고 계십니다.
네. <laughs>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자원봉사를 열심히 하시는 박영희 씨 동상 받으셨는데 소감 네, 한 말씀 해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네.
잘하신 분들도 많으신데.
<laughs> 네.
네, 울려고 그러시네.
근데 사실은 좀 섭섭해요.
<laughs> 왜요?
아, 동상이어서요?
지금 예, 부를 때는
네.
네.
제일 늦게 불러야 좋은데 제일 먼저 불러주니까.
아, 그래도 안 받으시는 분도 계세요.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상 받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다음은 은상입니다. 은상. 네. 당돌한 여자를 부르신 표숙희 씨 나오세요.
어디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뛰어나오고 계십니다. 네, 어서 나오세요.
네. 마치 상을 받을 걸 알고나 있었다는 듯이 <laughs> 네, 당당하게 당돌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자, 20만 원 상당의 도자기 선물 세트를 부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보내주시고요. 네, 네. 자, 상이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무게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도자기 무게가 좀 달라집니다.
왜 이렇게 크죠? 네, 무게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포장도 달라지고요. 자, 다음은 금상입니다.
네.
금상.
아, 떨려요.
울산 아리랑을 부르신 김시원 씨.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서 나오세요.
네, 김시원 씨.
어머, 생각을 안 하고 계셨나 봐요.
아, 네.
네.
처음으로 노래 부르셨어요, 김시원 씨.
아유, 안녕하세요.
네.
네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참 떨린다고 아까 말씀을 뭐 인터뷰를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당당하게 또 금상을 받으셨네요.
네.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소감 한 말씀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로지 감사할 따름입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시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상은 김봉균 김해도자기협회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아유, 무거워서 어떻게 갖고 가시죠? <laughs> 네.
네. 네. 자, 오늘 참가하신 분들께는 또 저희가 또 마련한 모든 분들께는요, 저희 TVN에서 마련한 또 기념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또 빼놓지 않고 <laughs> 네, 해드려야겠네요.
네.
자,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하나의 상입니다. 오늘의 대상입니다.
남았어요.
오늘의 대상.
대상입니다.
네.
네.
참, 좀 탐이 나죠? 네.
네, 저 주세요.
도자기, 네.
<laughs> 네.
50만 원 상당의 도자기를 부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대상! 보고 싶어요 부르신 전소희 씨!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어서 나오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달려 나오고 계십니다.
전소희 씨.
네, 어서 나오세요.
네.
어머, 울려고 하시나?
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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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전소희 씨 대상 받으셨는데 마이크 좀 올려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올라갑니다.
네.
네.
소감을 좀 들어야죠.
한 말씀 해주세요.
대상.
아, 너무너무 기쁩니다. 저 생각도 못 했거든요.
네.
그래요?
아, 정말 대상을 받으리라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예. 아, 예, 여기 이사 와갖고 너무 잘 풀리는 것 같아.
아, 여기 공기 좋은 곳에 사시다 보니까
예.
잘 풀릴 것 같아요.
네, 너무 또 잘 되신 것 같네요.
<laughs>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앵콜송 또 들려주셔야 되니까요. 준비해 주시고 대상 시상을 해주시죠.
예.
네. 시상에는 김봉균 김해도자기협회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겠고요.
네. 네.
자, 지금까지 화려했던 가야 문화를 이어오고 있는 김해, 이곳에서 가요 드라이브 특집 공개 방송 김해 도자기 축제 시민 노래 한마당 함께했습니다.
네, 세계 어디 내놓아도 손색없는 우리의 도자기, 그 전통을 이어가는 사람들을 만나보니까요, 새삼 우리 문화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네, 이렇게 전통을 잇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는 한 독특한 우리의 문화는 영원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기획 장호신, 연출 정윤희, 박순동, 이현주, 구성 박미라, 기술 김정권, 진행해줘 최병윤, 네.
옥하령이었습니다.
자, 앵콜곡으로요. 오늘 금상을 수상하신 전소희 씨, 대상이죠. 네, 대상을 수상하신 전소희 씨 보고 싶어요 들으면서 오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디선가 꼭 한 번만 만나고 싶어요. 그대 그대를 우연이라도 낯선 길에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어요. 가슴 시린 그 이별 후 사랑의 몸살을 앓았던 날, 그대 잘못도 있었지만 내 잘못이 너무 컸어요. 시간 지나 버려진 초대권 같은 사랑은 끝이 났어도 그대를 보고 싶어요. 어디선가 다시 한 번만 만나고 싶어요. 그대 그대를 어디서라도 먼 발치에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어요.
가슴 시린 그 이별 후 사랑의 몸살을 앓았던 날, 그대 잘못도 있었지만 내 잘못이 너무 컸어요. 시간 지나 버려진 초대권 같은 사랑은 끝이 났어도 꼭 한번 보고 싶어요.
네, 전소영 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뭐 좀 쌀쌀한 날씨였는데 이렇게 끝까지 잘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조금 전에 우리 저 김봉규 회장님께서 시상을 해주셨는데 회장님 앞으로 무대로 좀 모시겠습니다. 네.
네, 아유, 그럼요.
이 축제를 지금 7회째 이끌어오고 계십니다.
네, 수고해 주셨습니다.
김봉규 회장님 애쓰를 많이 쓰고 계시는데, 네. 이제 방송이 끝났으니까요, 편안하게 또 우리 또 오신 분들께 인사의 말씀 한번 하시죠.
예, 이렇게 날이 좀 추워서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고 또 저희 도자기를 사랑해 주셔서 이 자리에 오신 것 정말 도예협회 회장으로서 깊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실 때도 조심해서 가시고 오늘 이 행사 끝나면 바로 또 불꽃놀이 축제가 있습니다.
네.
그때까지 잘 지켜봐 주시고 또 9일 동안 이 무대에서 오늘과 같은 행사가 계속 진행이 됩니다. 계속적인 참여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회장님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요, 여러분들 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저희가 한 20분 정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그 스카이 무용단들이요, 정말 대단한 퍼포먼션 댄스 공연과 함께 불꽃 축제 정말 화려하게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자리 잠시만 지켜주시고요. 금방 이제 도착을 해서 저희가 급하게 못 불러드렸는데 우리 김해가 나온 가수입니다. 이분 노래 듣고 난 다음에 무용단의 축하 공연과 오늘 전야제를 알리는 축하 공연과 그리고 폭죽 잔치를 함께 이 자리에 계신 분들과 함께.